여러분, 오늘의 온 곳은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laughs> 수가성. 여기 말고 시청도 있고 서충주에도 있다고 하네요. 들어가 봅시다. 난 곱창 순두부. 쌤 뭐?
나는 차돌박이 순두부.
곱창 하나 차돌하나요?
네.
네네. 우선 밑반찬 되게 깔끔하고 정갈하고. 아니, 오뎅 좋아해. 이거 별로고 이거 괜찮고 괜찮고 괜찮고. 그리고 우리의 계란.
계란이 있다고요? 내 거. 나 두 개 먹지요.
감사합니다. 이거 돌솥밥. 여기는 이렇게 주네 밥을. 덜어야지. 아, 이거, 요거. 숭늉이 또 중요한 거지. 이거 덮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이거 혹시 뚜껑이 원래 없나요?
네, 저희가 뚜껑이 돌뚜껑이라 가지고 손님들이 만질 수가 없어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보세요.
오, 곱창.
곱창 먹어봤는데 어때?
곱창 괜찮네.
곱창을 먹어봅시다. 아, 진짜 자극적이다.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저는 그런 걸 안 좋아해요. 연한 순두부찌개. 그런 그 강릉에 있는.
백순두부였나? 그거 먹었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맞아 맞아.
제가 또 입이 까다롭고 애기 입맛이잖아요. 먹을만해.
입이 까다로운데 애기 입맛이야?
<laughs>
<laughs>
딱 그 전날 맥주 한 잔 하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찌양 너구리 짬뽕보다 100배 낫다 여기가.
해장. 아, 그건 낫지. 당연하지. 아, 말 조심해야지.
<laughs>
당연하지는 아니고 그냥 뭐 조금. 자꾸 내 거 춥네.
어? 곱창 부속이 있네.
근데 이게 체인점이 두 개가 더 있거든. 서충주랑 시청. 근데 맛이 다 똑같을까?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잖아. 아씨, 너 때문에 찾아왔는데 <laughs> 별로다.
맛이 다르다.
<laughs>
아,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남간훈스가 맛있다는 집은 일단 의심 입이 싸. 이거 남간훈스 저격한 거니까 편집. 개인적으로 두 개 다 먹었을 때 느끼한 거 잘 못 드시는 분들 드시기엔 조금 그래요. 자극적이야. 그리고 이제 느끼한 게 뭐 상관이 없다. 뭐 돼지기름 이런 거, 뭐 돼지 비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맛있을 것 같고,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곱창 순두부 좋아할 것 같아요.
맞아. 괜찮은 것 같아.
깔끔해.
이모님 혹시 여기 오뎅은 리필 가능한가요?
돈 좀 버나 봐요.
개인적으로 순두부를 좋아한다면 한 번쯤 와서 먹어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순두부 좋아하는데 이렇게 자극적인 곳은 없어. 별로 없어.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말이 많아요 우리. 끝. 다음 장소로. 홍두깨 칼국수 보쌈. 여기서는 무조건 점심 메뉴를 먹으라고 해서 점심 때 왔어요.
별로 가야겠다. 아, 그럼 내가 이거 다
저희가 시킨 거는 보쌈 칼국수 보리밥 11,000원짜리.
세트.
감사합니다. 아, 보리밥도 나오는구나.
흘리지 마.
아, 진짜 야들야들하다.
뭐 요즘에는 카메라도 찍고 핸드폰도 찍고 장난 아니네. 열정.
김치.
아, 그릇 그렇게 튀기면 복 떨어져요.
그런 미신을 믿지 말라고.
어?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네. BGM 깔리네. 굳이 안 넣어도 되겠다.
<laughs> 저작권 걸려.
아니죠. 다른 데서 틀어주는 것도 걸려요?
걸려. 당연하죠. 아, 근데 하나님을 잘 믿으시는 신자신가 보다. 찬송가인데.
훈수 기독교잖아.
우리의 메인 메뉴 칼국수. 아니, 제가 개인적으로 그 채간의 칼국수라는 데를 여기 충주에서 제일 좋아하는데 해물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 되게 맑다 여기는. 진한 국물이 아니다 여기는. 근데 내가 봤을 때 가성비를 먹으려면 딱 점심 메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다 먹어야지. 아유, 짱. 보리밥은 리필 안 되나? 붙는다, 붙는다. 바닥이 붙는다.
꺼꺼꺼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궁금한 게 보쌈 무한 리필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네, 보쌈 무한 리필 집은 또 못 봤네.
아, 내가 딱 싫어하는 건데 이런 거. 다시마. 수제 느낌이 되게 많이 난다.
응.
사장님 혹시 김치 좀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물이 진짜 많다.
그래, 이런 게 해물이지.
저 물이 없었습니다.
아, 물 안 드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접시 여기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 아끼려고.
저는 여기에 먹게요. 훈수님이 칼국수 좋아해서 많이 따라다니잖아요.
싫어하는데 나 때문에 좀 따라오는 게 있지.
내가 먹은 칼국수 중에 충주에서 제일 나아.
Top 3?
아니, 그냥 top one.
다 거냐? <laughs> 그 정도면 top 2, 3가 없는 거 아니야?
아, two three 없어요.
<laughs>
아직까지 저의 입을 만족시켰던 데는 처음이네.
진짜 깔끔한 맞아.
칼국수도 뭐 질퍽질퍽하지 않고 물이 맑아.
네, 맞아. 근데 진짜 양이 조금. <laughs> 아니, 흰 쌀밥 여기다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끝. 정말 그래. 여러분, 세 번째로 온 곳은 연수골이라는 곳이고 닭도리탕을 팔고 사람들이 추천을 정말 많이 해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선생님 고프로 샀어요?
하필이면 월요일 휴무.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김치 수제비 2개 주세요.
네. 콩나물밖에 넣을 게 없네. 보리밥. 알죠 이거? 젓가락으로 비벼야 되는 거.
콩나물 맛있네.
아, 이거 넣어야 되겠네.
아, 선생님 먹고 바로 운동?
오.
맛있어요?
그냥 평범한 맛이야. 건강한 맛.
근데 보리밥은 거기가 진짜 맛있었어.
시골식당, 아니, 뭐냐.
미소식당.
미소식당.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수익 얼마 나와요?
별로 안 나와, 진짜.
그 구독자 수랑은 그렇게 관계가 없대요.
조회수.
아, 조회수에서?
그냥 뭐 그냥 떡볶이 먹을 수 있는 정도.
떡볶이?
아, 진짜 떡볶이 먹을 수 있는 정도. 아, 그리고 사람들이 김치 수제비 그렇게 먹어보래. 아, 근데 엄청 매콤하게 생겼다. 아우, 얼큰하다.
와, 이거 어제 술 먹고 왔어야 됐다. 와, <laughs> 진짜 어제 술 먹었어요.
근데 여기 김치 수제비 아니어도 들깨 수제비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들깨는 뭔가 호불호 되게 많이 갈리지 않아요? 근데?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그 깨 그 맛 때문에.
그쵸?
진짜 이거 손으로 직접 뜯으시는 느낌?
수제비는 원래 손으로 뜯지 않아요?
아니 요즘에
<laughs> 아, 기계로 하는 것도 있나?
기계.
아, 처음 알았네.
우리 수타면이 있고 기계면이 있잖아.
응.
그래.
수제비 어떻게 기계로 어떻게 만드는데요?
쫙쫙쫙 썰어서.
에이, 그런 게 어디서 뭐 옹심이도 아니고.
뭐야?
아니, 그 보는 사람들도 싫을 거야. 선생님 얼굴만 나오는 거. <laughs> 음식이 좀 나와야지. 음식을 조정해줄게.
아, 그래, 내가 음식을
<laughs>
아, 그만해. 아니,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 이건. 양이 진짜 많아. 벌써 다 먹었어?
응.
계속 나와, 수제비가.
사장님이 선생님 머리 귀여워가지고 <laughs> 저 많이 줬는데 옆에는 하나 까치 져가지고.
그렇지.
<laughs> 그냥 딱 그거야. 술 안 먹고 오면 아, 어제 왜 술 안 먹었지? 라고 생각하는 맛.
아, 그거 ASMR 제대로인데 지금. 여기서 끝.
돈가스 안 먹길 다행이었다. 아, 이렇게 찍어야 되는구나.
여러분, 이번 영상이 아마 충주 관련 컨텐츠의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이 되게 뜸했던 이유도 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그랬고, 충주를 지금 떠나야 되는 상황이 되었어요. 여러 가지 상황은 뭐 나중에 좀 더 좋아졌을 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선 지금까지 충주 영상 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1년 동안 충주 지내면서 정말 구독자 수도 많이 늘고 유튜브적으로도 많이 성장을 했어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뭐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